아침에.
물 대신 제일 좋아.
근데 물 대신.
응, 너무 좋아.
아,
아니, 맛있게 되고 있어요.
예.
토마토.
이게, 깻잎이 철분 칼슘이 풍부해서 좋은 데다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그리고 빈혈에도 좋죠. 그리고 이제 이 양파도 이 콜레스테롤을 녹이는 작용이 있고, 혈관에도 좋고, 자색 양파는 더군다나 그렇죠.
응.
오늘,
의사들이 마트 가면 꼭 먹는 게 자색 야채.
자색 자체가 안토시안 색소가 들어있고, 아주 건강에 좋은 그런 심혈관 질환에 좋은 그런 자색 양파, 여기 자색 양파, 깻잎, 감자는 알칼리성 식품이니까 산성화된 체질에 좋고, 이건 파프리카고, 이건 토마토 쓰고 남는 거고, 이건 깻잎하고 자색 양파예요.
자색 야채 꼭 사는. 뉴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 뒤집어 놓으면 이렇게 전이 붙여지네요.
맛있겠다.
아주 맛있게 붙여지고 있어요.
어제 맛있더라고. 토마토.
이렇게 붙여지고 있네요.
넘기기 신공.
좀 더.
아주 좋아요. 맛있어.
어제 여기다가 버터, 옥수수를 버터에다가
근데 여기다 옥수수 집어넣으면 될 거야. <laughs> 옥수수 집어넣으면 다 넣어버렸어.
응? 옥수수는 밥에 넣어버렸어요. 응.
옥수수 씹혀도 맛있어.
뭐 다른 데도 좀 비춰봐요, 이렇게.
그러고 있어요. 보이죠?
지금
보이죠?
이렇게. 지금 토마토하고 계란전을 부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다 섞었어요.
예, 여기는 이제 토마토하고 감자가 들어가고 깻잎하고
영양 만점이에요. 응. 다 섞어 놓은 거.
자색 양파가 들어갔는데, 자색 양파 없을 때는 그냥 양파를 넣어요. 근데 본래는 이 토마토하고 계란에서 부치는 게 최고예요.
응.
근데 나는 여기다가 이제 우리 집에 야채가 많이 나니까 양파하고 깻잎 앞마당에서 따고, 감자도 이번에 풍년이 돼서 많이 했죠.
가진. 응.
그리고 이게 파프리카 좀 따서 이렇게 저를 지금 붙이고 있는 중이에요.
잠깐만 잡아주실래요? 화력.
이것은 이건 생네요.
생.
아, 이게.